자, 곡선 위의 점 중에서 제2사분면 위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답니다. 아, 동시에 접한다. 그러면 1사분면에서 만약 동시에 접하면 풀풀, 2사분면은 마풀, 3사분면은 마마, 4사분면 풀마. 따라서 2사분면이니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면 마풀, 반지름은 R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그놈이 어딜 지나? 여기를 지난다. 그치? 그러니까 대입을 해주면 되는 거야. 바로 집어넣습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R제곱 마이너스 R 대입하는 거예요. 플러스 R 빼기 1은 R, 뭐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됐죠? 그러면 없어져서 R제곱이 1이므로 당연히 R은 1만 됩니다. 길이니까 마이너스 안 돼요. 됐지? 그거 끝났네. <clears throat> 그 중심이 마이너스 1,1이니까 마이너스 1,1이면 R제곱 1, 이렇게 바로 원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그러면 뭐 끝났네. 뭐 전개해달라 이런 뜻이니까. 아이고, 파란색으로 할까요? X제곱, Y제곱, 자, 1차 2x-2y 상수 1, 1, 여기 1이니까 네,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A, B, C 더하면 1이면 좋겠습니다.